박인수 할아버지는 올해 칠십육 세였습니다. 새벽 다섯 시, 알람이 울리기 전에 눈을 뜨는 것이 그의 일상이었습니다. 침대 옆 작은 탁자에는 아내 이정화 할머니의 약통이 날짜별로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천천히 몸을 일으켜 아내의 손을 잡았습니다. 할머니는 여전히 잠들어 있었지만 할아버지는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여보, 오늘도 사랑해. 이 말은 오십 년 넘게 함께한 부부의 아침 인사였습니다. 하지만 지난 칠 년 동안 이 말에 대답하는 목소리는 들리지 않았습니다. 이정화 할머니는 칠 년 전 치매 진단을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가끔 깜빡하는 정도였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증상은 점점 심해졌습니다. 이제 할머니는 말을 거의 하지 못했습니다. 가족의 얼굴도 알아보지 못하는 날이 많았습니다. 하지만 박인수 할아버지는 단 하루도 빠짐없이 아침이면 같은 말을 건넸습니다. 오늘도 사랑해. 할머니는 가끔 눈을 깜빡이거나 손가락을 움직이는 것으로만 반응했습니다. 그것만으로도 할아버지에게는 충분했습니다. 일 년 전 어느 가을날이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아내를 요양보호사에게 잠시 맡기고 혼자 병원을 찾았습니다. 최근 들어 자꾸 물건을 어디 뒀는지 잊어버리고 며칠 전 일이 기억나지 않는 경우가 잦아졌습니다. 신경과 진료실에서 의사는 여러 검사 결과를 보며 조심스럽게 말했습니다. 박인수 선생님, 경도인지장애 단계입니다. 초기 치매로 진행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약물 치료를 시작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할아버지는 고개를 끄덕이며 물었습니다. 얼마나 버틸 수 있습니까? 의사는 난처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개인차가 있지만 관리를 잘하면 이, 삼 년은 일상생활이 가능합니다. 할아버지는 조용히 말했습니다. 그 정도면 충분합니다. 그런데 선생님, 제 아내한테는 이 사실을 말하지 말아주세요. 의사는 의아해하며 물었습니다. 가족분들께는 알리셔야 하는데. 할아버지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제 아내는 치매 칠 년 차입니다. 제가 아프다는 걸 알면 더 불안해할 겁니다. 딸아이한테도 아직은 말하고 싶지 않습니다. 병원을 나서며 할아버지는 처방받은 약을 가방 깊숙이 넣었습니다. 집에 돌아오자 할머니가 창가에 앉아 있었습니다.
요양보호사는 "오늘은 점심을 잘 드셨어요" 라고 말하며 퇴근했습니다. 할아버지는 아내 옆에 앉아 손을 잡았습니다. 여보, 내가 왔어. 오늘도 사랑해. 할머니는 여전히 무표정했지만 할아버지는 그 손을 꼭 쥐었습니다. 조금만, 조금만 더 버티자. 내가 널 기억할 수 있을 때까지. 할아버지의 하루는 전쟁과 같았습니다. 아내를 씻기고 식사를 준비하고 약을 챙기는 일. 모든 것이 혼자의 몫이었습니다. 전직 중학교 교사였던 그는 한때 학생들 앞에서 당당하게 서 있던 사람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그의 하루는 온통 아내를 돌보는 일로 가득했습니다. 그런데 요즘 들어 이상한 일들이 생기기 시작했습니다. 아침에 약을 챙겼는지 기억이 나지 않아 약통을 두 번 확인하는 일이 잦아졌습니다. 며칠 전 마트에서 산 물건을 냉장고 대신 신발장에 넣어둔 적도 있었습니다. 어느 토요일 오후 서울에 사는 딸 민지가 찾아왔습니다. 사십 대 초반의 그녀는 직장과 육아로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부모님을 자주 찾아뵙지 못하는 것이 늘 마음에 걸렸습니다. 문을 열고 들어선 민지는 아버지의 야윈 모습을 보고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습니다. 불과 한 달 전보다 훨씬 더 수척해진 얼굴이었습니다. 아버지, 식사는 제대로 하세요? 할아버지는 괜찮다고 손을 저었지만 민지의 눈에는 그 모습이 안쓰럽기만 했습니다. 저녁을 먹고 난 후 민지는 조심스럽게 말을 꺼냈습니다. 아버지, 제가 알아본 요양원이 있어요. 시설도 좋고 전문 간호사분들이 계세요. 엄마도 더 나은 케어를 받을 수 있고요. 할아버지는 고개를 들어 딸을 바라봤습니다. 민지는 눈물을 참으며 계속 말했습니다. 아버지가 쓰러지면 어떡해요? 엄마도 저희도 다 힘들어져요. 제발 생각 좀 해주세요. 할아버지는 긴 침묵 끝에 천천히 입을 열었습니다. 민지야, 아빠는 네 엄마를 오십 년 넘게 사랑했단다. 내가 지킬 수 있을 때까지만 조금만 더 시간을 다오. 민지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하고 눈물을 흘렸습니다. 그녀도 아버지의 마음을 이해했습니다.
하지만 동시에 아버지의 건강이 너무나 걱정되었습니다. 아버지, 사랑하는 거랑 무리하는 건 다른 거예요. 할아버지는 고개를 저으며 말했습니다. 알아. 하지만 내가 할 수 있을 때까지는, 내가 기억할 수 있을 때까지는 곁에 있고 싶구나. 민지는 그 말의 의미를 알지 못했습니다. 내가 기억할 수 있을 때까지라는 말이 무엇을 뜻하는지. 민지가 돌아간 후 할아버지는 더욱 조심스러워졌습니다. 자신의 건강이 악화되고 있다는 것을 누구에게도 들키고 싶지 않았습니다. 매일 복용하는 약은 아내의 약통 뒤에 숨겨두었습니다. 가끔 깜빡하는 것들은 메모지에 적어 냉장고에 붙였습니다. 아침 약 먹기, 가스 잠그기, 현관문 잠그기. 작은 메모지들이 하나둘 늘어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오후 할아버지가 할머니를 휠체어에 태워 동네를 산책하고 있을 때였습니다. 동네 슈퍼 앞에서 이웃 아주머니들이 수군거리는 소리가 들렸습니다. 박 선생님, 요즘 많이 힘들어 보이던데. 그러게 말이야. 며칠 전에는 길에서 잠깐 멍하니 서 계시더라고. 어디 가시려던 건지 잊으신 것 같았어. 아이고, 혹시 박 선생님도. 할아버지는 걸음을 멈췄습니다. 가슴이 철렁했습니다. 사람들이 눈치채고 있었던 것입니다. 할아버지는 재빨리 방향을 바꿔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집에 도착해 거울을 봤습니다. 수척한 얼굴, 흐릿한 눈빛. 그는 자신에게 다짐했습니다. 조금만 더, 조금만 더 버티자. 그날 저녁 할아버지는 서랍에서 작은 공책을 꺼냈습니다. 그리고 떨리는 손으로 글을 쓰기 시작했습니다. 만약 내가 먼저 쓰러지면 민지에게 이것을 전해주세요. 하지만 문장을 완성하지 못하고 펜을 놓았습니다. 무엇을 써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그냥 조용히 공책을 닫고 서랍 깊숙이 넣어두었습니다. 계절이 바뀌고 겨울이 찾아왔습니다. 추운 날씨는 할아버지의 관절을 더욱 아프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할아버지는 새벽 다섯 시면 어김없이 일어나 아내의 손을 잡고 말했습니다.
여보, 오늘도 사랑해. 그런데 그날 아침은 달랐습니다. 몸을 일으키려는 순간 가슴에 날카로운 통증이 밀려왔습니다. 숨을 쉬기가 힘들었습니다. 할아버지는 침대 옆 탁자를 잡으려 했지만 손에 힘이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안 돼. 아직은 안 돼. 의식이 흐려지는 가운데 할아버지는 간신히 아내를 바라봤습니다. 할머니는 여전히 잠들어 있었습니다. 할아버지는 마지막 힘을 다해 작은 목소리로 속삭였습니다. 여보, 오늘도 사랑해. 미안해. 내가 먼저. 그리고 할아버지는 침대 옆으로 쓰러졌습니다. 새벽의 고요함 속에서 그의 손은 여전히 아내의 손을 향해 뻗어 있었습니다. 이웃이 늦은 오전에 집을 찾았을 때 할아버지는 침대 옆 바닥에 쓰러져 있었습니다. 급히 일일구에 신고했지만 이미 늦은 상태였습니다. 병원 응급실에서 의사는 고개를 저었습니다. 급성 심근경색입니다. 과로와 스트레스가 오랫동안 누적되어 온 것 같습니다. 연락을 받은 민지는 급히 달려왔지만 아버지는 이미 세상을 떠난 뒤였습니다. 민지는 아버지의 차가운 손을 잡고 목 놓아 울었습니다. 아버지, 제가 미안해요. 제가 더 자주 올걸. 제가. 장례를 치르고 며칠 후 민지는 아버지의 방을 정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머니는 이제 요양원으로 모셔야 했습니다. 선택의 여지가 없었습니다. 민지는 아버지가 사용하던 책상 앞에 앉았습니다. 낡은 교과서와 노트들이 가지런히 정리되어 있었습니다. 서랍을 열자 각종 서류와 사진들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한쪽 구석에서 약통을 발견했습니다. 도네페질 치매 치료제였습니다. 민지는 깜짝 놀라 약통을 집어들었습니다. 처방 날짜는 일 년 전이었습니다. 이게 무슨... 민지는 손이 떨렸습니다. 아버지도 치매 진단을 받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왜 아무 말도 하지 않으셨을까? 민지는 서랍을 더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맨 아래 깊숙한 곳에서 낡은 공책 한 권을 발견했습니다. 공책 표지에는 어머니의 이름이 적혀 있었습니다.
이정화의 일기. 민지는 조심스럽게 첫 장을 넘겼습니다. 날짜는 오 년 전이었습니다. 치매 초기, 어머니가 아직 글을 쓸 수 있었던 시절이었습니다. 떨리는 손글씨로 적힌 문장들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오늘도 여보가 사랑해라고 말해줬다. 요즘 자꾸 잊어버리는 게 많아서 무섭다. 하지만 이 말만은 절대 잊고 싶지 않다. 민지는 숨이 막혔습니다. 다음 장을 넘겼습니다. 오늘 아침에도 여보가 내 손을 잡고 사랑해라고 말했다. 나는 대답을 못했지만 마음속으로 나도 사랑해라고 말했다. 기억이 사라져도 이 말만은 기억하고 싶다. 일기는 계속되었습니다. 병원에 다녀왔다. 의사 선생님이 뭐라고 말했는지 기억이 안 난다. 하지만 여보의 얼굴은 기억한다. 그리고 사랑해라는 그 말도. 오늘은 딸아이가 왔다. 이름이, 이름이 기억이 안 난다. 너무 미안하다. 하지만 여보가 나를 안아줬다. 그리고 말했다. 사랑해. 이 말이 들릴 때마다 나는 아직 살아있다는 걸 느낀다. 민지는 눈물로 글자가 흐려지는 것도 모른 채 계속 읽어내려갔습니다. 일기는 점점 짧아졌습니다. 글씨도 점점 흐트러졌습니다. 하지만 매 페이지마다 같은 문장이 반복되었습니다. 오늘도 사랑해라고 들었다. 그리고 일기장을 거의 다 읽어갈 무렵 민지는 마지막 몇 장이 다른 필체로 쓰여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날짜는 이 년 전. 아직 어머니가 간단한 문장을 쓸 수 있었던 시기였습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일기가 아니었습니다. 편지였습니다. 그리고 수신인은 민지에게였습니다. 민지는 심장이 멈출 것 같았습니다. 떨리는 손으로 페이지를 펼쳤습니다. 민지야, 엄마가 이 편지를 쓸 수 있을 때 써둔다. 손이 떨려서 글씨가 엉망이지만 꼭 남겨야 할 것 같아서 너한테 말 못한 게 있어. 내 아빠 일 년 전에 병원에서 돌아온 날 이상했어. 표정이 안 좋더라. 나는 치매라서 금방 잊어버리지만 그날만큼은 이상하게 기억에 남았어. 며칠 후에 아빠가 안 계실 때 서랍을 뒤졌어. 그리고 약을 찾았어. 치매 약이더라. 아빠도 나처럼. 아빠도 아프구나. 나는 아빠한테 물어봤어. 힘들지 않냐고. 나를 요양원에 보내자고.
아빠는 절대 안 된다고 했어. 나는 그때 알았어. 아빠가 자기 기억이 사라지기 전에 나를 끝까지 지키려고 한다는 걸. 민지야, 우리는 바보 같은 부부야. 둘 다 아픈 걸 알면서도 서로에게 숨기고 있어. 아빠는 내가 모른다고 생각하고 나는 아빠가 모른다고 생각하고. 하지만 우리는 매일 아침 사랑해라고 말해. 그게 우리가 서로에게 줄 수 있는 마지막 선물이니까. 아빠가 나를 돌보느라 너무 힘들어하는 게 보여. 나도 아빠가 힘든 게 보여. 하지만 우리는 서로 모르는 척해. 왜냐하면 그게 우리가 함께할 수 있는 마지막 시간이니까. 민지야, 나중에 아빠가 쓰러지면 아빠를 원망하지 마. 아빠는 사랑해서 그런 거야. 나도 아빠를 사랑해서 끝까지 함께하는 거고. 우리는 마지막까지 서로를 속이면서도 마지막까지 서로를 사랑한 거야. 이게 오십 년을 함께한 우리의 마지막 약속이야. 엄마가. 편지는 여기서 끝났습니다. 아마도 더 이상 쓸 수 없었던 것 같았습니다. 민지는 일기장을 가슴에 안고 소리내어 울었습니다. 아버지도 알고 계셨습니다. 어머니도 알고 계셨습니다. 두 분 모두 서로가 아픈 것을 알면서도 서로를 위해 모르는 척 연기했던 것입니다. 그 사랑해라는 말은 단순한 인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내가 아직 너를 기억하고 있다는 신호였습니다. 조금만 더 함께하자는 약속이었습니다. 내가 너를 지킬 수 있을 때까지라는 마지막 사랑의 고백이었습니다. 민지는 그제야 아버지의 마지막 말이 이해되었습니다. 내가 기억할 수 있을 때까지는 곁에 있고 싶구나. 그것은 자신의 기억이 사라지기 전까지 아내를 지키고 싶다는 간절한 바람이었습니다. 민지는 얼마나 울었는지 모릅니다. 해가 지고 어두워져도 그녀는 아버지의 방에서 일어나지 못했습니다. 오십 년을 함께한 두 사람, 마지막까지 서로를 지키려 했던 두 사람. 그들의 사랑은 기억보다 강했습니다. 며칠 후 민지는 요양원을 찾았습니다. 어머니는 창가에 앉아 여전히 무표정한 얼굴로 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민지는 어머니 옆에 앉아 손을 잡았습니다. 그리고 천천히 말했습니다. 엄마, 편지 읽었어요. 다 알았어요. 할머니는 반응이 없었습니다. 민지는 가방에서 일기장을 꺼내 첫 페이지를 펼쳤습니다.
그리고 읽기 시작했습니다. 오늘도 여보가 사랑해라고 말해줬다. 한 장 한 장 읽어 내려가는 동안 할머니는 여전히 창밖을 바라보고 있었습니다. 하지만 민지는 멈추지 않았습니다. 마지막 편지를 읽을 때 민지는 목이 메었습니다. 우리는 마지막까지 서로를 사랑한 거야. 그때였습니다. 할머니의 손에서 미세한 움직임이 느껴졌습니다. 민지는 깜짝 놀라 어머니를 바라봤습니다. 할머니의 눈가에 작은 눈물 한 방울이 맺혀 있었습니다. 민지는 어머니를 꼭 안았습니다. 그리고 속삭였습니다. 엄마, 아빠가 말씀하셨어요. 오늘도 사랑한다고. 할머니는 여전히 말은 하지 못했습니다. 하지만 그 작은 눈물 한 방울이 모든 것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기억은 사라져도 사랑은 남는다는 것을, 말을 잃어도 마음은 기억한다는 것을. 박인수 할아버지는 세상을 떠났습니다. 하지만 그가 남긴 사랑은 끝나지 않았습니다. 매일 아침 건넸던 그 한마디, 오늘도 사랑해. 그 말은 두 사람이 마지막까지 서로를 지키기 위해 나눈 비밀스러운 약속이었습니다. 기억을 넘어, 시간을 넘어, 죽음마저 넘어서는 사랑. 그것이 오십 년을 함께한 두 사람이 우리에게 남긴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당신의 곁에도 이런 사랑이 있지 않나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